오랜만에 기분 전환하려고 좋아하는 꽃 한 다발을 샀는데 너무 금방 시들어서 속상하셨던 기억들 있으신가요? 더운 날씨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저도 저에게 선물하는 마음으로 자주 꽃다발을 구매하곤 하는데요. 여러분도 꽃다발을 직접 사시거나 소중한 분께 선물로 받으시면 어떻게 보관해야 오랫동안 싱싱하고 예쁜 꽃을 볼 수 있을지 고민한 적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예쁜 꽃다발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싱싱하고 예쁘게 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온라인 꽃집에서 배송비까지 합쳐서 일만 원 초반대 예쁜 꽃다발을 팔길래 구입해봤어요. 만원대 라고 해서 시들어가거나 하는 꽃이 아니고요. 가격 대비 정말 예쁘고 싱그러운 꽃이 풍성하게 도착했어요. 우선 꽃이 화병에 들어갈 줄기 부분 잎을 제거해주세요. 다듬은 꽃은 행주로 꽃머리를 살짝 감아서 열기가 닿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줄기 맨 아랫부분을 끓는 물에 살짝 담궜다가 빼주세요. 준비된 차가운 물에 얼음을 더 넣어서 열감이 빠질 수 있도록 더 시원하게 해주세요. 물속에서 줄기를 사선으로 잘라줄 건데요. 사선으로 잘라야 면적이 넓어져 물오름이 잘 될 수 있어요. 화병에 집에 있는 식초 세 방울 정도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꽃을 화병에 꽂고 균형있게 잘 정리해주시면 소중한 분께 받은 꽃다발 오랫동안 볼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